에이포 용지를 반을 접을 때마다 생기는 사각형의 크기를 각각 에이파이브, 에이식스, 에이세븐 이렇게 한다. 그럴 때 에이포 용지와 에이팔 용지의 닮은 비를 구하래. 지금 이게 에이포 용지야. 얘랑 똑같이 그린 거야, 얘들아. 요 가로의 길이를 A, 세로의 길이를 B라고 했을 때 에이파이브는 얘를 반으로 접었다라는 거거든. 그래서 얘를 끌고 오면은 이렇게 선생님이 돌릴게. 옆으로. 그러면 이때는 높이가 가로, 세로가 A고 이 세로의 반, 여기가 이분의 B인데 이 길이가 이분의 B가 되겠지. 워낙은 모든 이러한 용지는 다 닮음이긴 하는데 우리가 이 닮은 비를 지금 중학교 이 학년 수준에선 구할 수 없다라는 건데, 우선은 에이포 여기가 에이파이브야. 그럼 에이식스는 얘를 다시 한번 접었대, 얘들아. 그럼 접어서 얘를 다시 한번 이렇게 돌리면 여기가 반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이분의 A고요. 요거 가로는 얘의 세로가 돼서 이분의 B 이런 형태가 되겠지. 그래서 얘가 에이식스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는 에이포, 에이파이브, 에이식스, 자, 얘네들은 다 닮음이야. 그래서 지금 우리가 나중에 알면 하겠지만 지금 에이포하고 에이식스는 닮음이고요. 얘와 얘의 닮은 비가 일 대 이분의 일, 즉 이 대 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다라는 거죠. 그러면 얘네들이 다 닮았기 때문에 선생님이 나중에 얘네들의 닮은 비는 엄밀히 따지면 얼마가 되는 건 루트 이분의 일인데 그거는 아직 중이들 모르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할게요. 결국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과정에서는 에이포, 에이파이브, 에이식스, 즉 지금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이렇게 쭉 나가는 애들이 다 닮음이긴 하지만 짝수는 짝수끼리, 홀수는 홀수끼리의 닮은 비밖에 못 구한다라는 거야. 에이포, 에이육, 에이 팔, 에이 십 이렇게 따로, 에이 오, 에이 칠, 에이 구, 에이 십일 이렇게 따로. 그리고 우리가 닮은비 할 때 나중에 닮은비는 자연수로 표현하지만 자연수보다 더 편안한 방법은 뭐냐면 처음 거를 일로 잡으면 아까 처음 했을 때 얘와 얘의 닮은비는 일 대 이분의 일이지. 얘가 이분의 일이고 그럼 에이 육과 에이 팔도 일 대 이분의 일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다 이분의 일을 곱하면 에이 팔은 사분의 일. 다시 한번 에이 팔하고 에이 십이 일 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한 번 더 보면 십육분의 일. 이게 더 훨씬 편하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나와도 뭐 에이 육과 에이 십의 비를 구하라 라고 하면 이분의 일 대 십육, 이분의 일 대 십육분의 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. 여기에서 에이 포와 에이 팔의 닮은 비는 일 대 사분의 일, 마지막에 사 대 일로 바꿔준다라는 거지.